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월동헐크입니다. 누구나 쉽게 컴퓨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늘은 서른네 번째 영상으로 음, 기가바이트 B360M DS3H 윈도우 텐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어떻게 다들 아시죠? 아주 심플하게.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어, 다름 아니라 원래는 기가바이트 에이치 삼백십 엠 그 모델로 제가 여러가지 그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고, 그 다음에 윈도우 텐 설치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거랑 비슷한 기가바이트 B360M을 쓰고 있는 민호님께서 어, 부트 메뉴에서 UEFI USB 이름이 안 뜨고 그냥 유에스비 이름만 뜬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왜 이렇게 뜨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도 할 겸 그리고 윈도우 텐 설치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댓글이 어떻게 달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음, 메인보드를 바꾸신 것 같아요. B360M으로. 어, 그리고 부트 메뉴로 들어가니까 음, 일반 유에스비 이미지만 뜨고 UEFI USB 이름이 안 뜬다고 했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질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제가 또 손떨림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화면이 좀 흔들거려요. 찍은 화, 어, 찍은 동영상을 보면 음, 불편하겠지만 조금만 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볼게요. 먼저 기가바이트 B360M DS3H라는 모델을 확인시켜주고, 그리고 전원을 켤게요. 그 다음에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델키를 눌러야겠죠? 자, 그러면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음, 여기 바이오스 기능 있죠. 여기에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웬만하면 어, UEFI 레거시 방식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혹시나 레거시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싶은데 그 레거시 방식이 뜨지 않는다면 여기 주변장치의 유에스비 구성에 들어가면 음, 그 레거시 방식 활성화 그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에이치 삼백십 엠 기가바이트 메인보드를 어, 윈도우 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음, 설명을 할 때 같이 설명한 내용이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계속 진행할게요.
그리고 제가 어, 자, 유에스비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하나는, 하나는 이거는 UEFI 레거시 방식 둘 다 가능한 USB 설치 유에스비고요. 하나는 레거시 방식만 설치가 가능한 유에스비예요. 그래서 화면이 어떻게, 부트 화면이 어떻게 뜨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레거시 방식. 자, 재부팅을 하고 에프 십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부트 메뉴가 보일 거예요. 자, 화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대충 보이시죠? 자, 에스에스디가 보이고 그 다음에 어, 윈도우 텐 설치할 유에스비가 보이죠? 근데 유이에프아이는 보이지 않죠? 그리고 이걸 확인했으니까 UEFI 레거시 둘 다 가능한 고 유에스비, 요 은색 유에스비를 꽂아 볼게요. 자, 저렇게 꽂고, 자, 다시 에프 십이를 눌러주세요. 누르면, 자, 보이시죠? 아까와 다르게 음, UEFI 하고 그 다음에 USB 이름, 그냥 USB 이름, 레거시 방식, UEFI 방식, 이렇게 두 가지 방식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그러면 민호이님께서는 애초에 레거시 방식만 설치가 가능한 유에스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음, 설치 USB 만들기 편을 세 가지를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UEFI 레거시 방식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고요. 이 세 번째는 음, 레거시 방식밖에 가능하질 않아요. 이거는 복사해서, 그러니까 그 아이오에스 파일이나 기존에 있던 설치 USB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요. 유에스비에다가. 그리고 어, 씨엠디에 들어가서 활성화만 넣어주면 레거시 방식의 USB 만들기가 간단하게 하는 그런 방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올려놨는데, 어, 이거와 같은 형식으로 만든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레거시 방식만 사용할 수 있는 USB, 부팅 설치 유에스비를 만드신 거예요. 어, 그러면 UEFI 두, UEFI 레거시 방식 둘 다 사용하려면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방식을 아마 좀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말고도 뭐 다르게 만드는 방법들도 있는데 이 세 가지가 가장 보편적인데 저는 이 두 번째 방법을 많이 쓰고요. 이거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어, 지원되는 그 툴을 통해서 이제 한 거고, 뭐 둘 다 똑같긴, 똑같긴 한데 저는 아무튼 두 번째 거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 울트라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오에스 그 파일이 있으면 아이에스오, 음, 제가 지금 <laughs> 새벽이라 그런가 좀 발음이 음, <laughs> 원래 그렇지만, 자, 그러면 계속 진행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윈도우 텐 설치 방법에 대해서 어, 기가바이트 B 삼육공 M 윈도우 텐 설치 방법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할게요. 자, 저는 UEFI 방식으로 설치를 할 거니까, 자, 요 놈을 설치, 요 놈을, 음, 클릭을 할게요. 선택을 할게요. 자, 그리고 설치 화면으로 이제 나오죠? 그러면 여기 다음을 눌러주시고 클릭, 그리고 지금 설치 클릭. 자, 제품 키 없음 클릭해 주시고 저는 프로를 선택할게요. 다음 클릭, 동의함 체크해 주시고 다음 클릭, 그리고 사용자 클릭. 자, 여기서는 음, 에스에스디가 잘, 어, 인식이 된 걸 확인을 하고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까지 화면이 나왔다면 우리는 거의 다 윈도우 텐을 설치한 거나 다름없어요. 자, 두 번째. 자, 익숙한, 음, 많이 보던 화면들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가 계속 돌아가고 준비 중 뜨고, 자, 이게 계속 지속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영상 준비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파란 화면이 보이죠? 자, 여기서 한국 예 클릭, 그리고 예 클릭, 건너뛰기 클릭, 지금은 건너뛰기 클릭. 자, 이름 아무거나 설정해 주시고 다음 클릭. 비밀번호는 지금 넣지 않을 거니까 다음 클릭. 자, 수락 클릭. 자, 이러면 다 끝난 거예요. 어렵지 않죠?
거의 끝났습니다. 이 멘트가 나오면 이제 바탕화면으로 진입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러면 우리는 B 삼육공 M 기가바이트 메인보드에 윈도우 텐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다 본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음, B 삼육공 M 어, 기가바이트 메인보드에 윈도우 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복습을 한번 더 할게요. 먼저 미노이님께서 음, 메인보드를 바꿨는데 기가바이트 B 삼육공 M 보드로 바꾸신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기존에 갖고 있던 음, 설치 유에스비를 그거를 통해서 윈도우 텐을 설치하려고 하니까 어, 일반적인 유에스비 이름만, 그러니까 부트 메뉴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해보니까 일반적인 유에스비 이름만 뜨고 그리고 UEFI USB 이름이 뜨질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어, 해드렸고 왜 그랬는지, 자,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 거 영상을 보면 어, 윈도우 텐 설치 USB 만들기를 총 세 가지를 올렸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어, UEFI 방식 그리고 레거시 방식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설치 유에스비가 되고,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레거시 방식만 음, 사용이 가능한 어, 설치 유에스비예요. 어, 이거와 똑같이 만들진 않았겠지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UEFI 방식이 안 되는 그런 방식으로 어, 윈도우 텐 설치 유에스비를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음, 제 영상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한번 참고를 꼭 해주시고 다시 설치 USB 윈도우 텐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그리고 댓글 다시고 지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제가 늦더라도 꼭 댓글 달고 필요하면 오늘처럼 영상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지금까지 신월동헐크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